멤버십인데 또 성과를 냈으면 제가 직접 얘기를 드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대표적인 것만 좀 말씀드리면 최근에 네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때 사월 칠일 날 영상이 올라갔던 건데 이 케이비지부터 시작을 해서 오비고, 뭐 에스엠이나 코이즈 이런 종목들이 여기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사월 십사일 하반기 요때는 뭐 현대로템이나 아니면 영풍정밀 같은 종목들 쭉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두 가지에서 대표적인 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많이 오른 건 아니고 사월 이십삼일 이루다 같은 경우에도 한 이 이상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간 걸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거고, 이때 많이 올라갔던 게 마음 에이아이였습니다. 이 가격 이만 육천오백 원 부근 여기서 설명드리고 대략 삼십삼 퍼센트 정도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요 다음 영상에선 또 어떤 게 있었냐면 횡보하는 종목도 있는데, 네, 이제 오늘 당장도 올라가는 종목이 고려 신용정보 만 칠백오십 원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얼마인지 볼까요? 만 천사백구십 원까지 예, 쭉쭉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한 주 쉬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이번 주 준비해놨던 내용들 하나씩 하나씩 풀어갈 예정인데 한번 같이 멤버십 영상 봐보고 싶다 생각을 하신다면 그 구독 옆에 가입하기라고 있거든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며 그러면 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셀바스에이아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좀 많이 빠지고 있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이렇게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뭐 빠르면 내일 정도? 늦어도 내일 모레 정도? 머리가 잠깐이나마 한 번 정도는 들리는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최고점은 무리겠지만요. 최소한 지금 위치에서는 잠깐 꿈틀거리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셀바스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계속 올라갔다가 유상증자 관련된 예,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 바로 쭉 급락이 보여지게 되었죠. 근데 이제 이 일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했을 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 하면 일단 요게 이 셀바스에이아이 유상증자 현재 진행 과정인데 어, 일단 예정 발행가는 만 사천이백팔십 원이라고 하는데 다시 한번 유월 십육일에 조정을 거치니까 이건 너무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거 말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오월 십이일 신주 배정 기준일이다라는 거, 요걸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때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신주 인수권이라는 걸 받습니다. 그러면 이 인수권을 통해 가지고 비교적 싼 가격에 우리가 공모를 넣어서 신주를 받을 수도 있고요. 이 자체를 팔아가지고 따로 재미를 볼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꽁돈이 생길 수 있는 그 기회가 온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보통은 이 신주 배정 기준일 이때를 중심으로 굉장히 많은 수급이 몰리는 모습을 보여주곤 하고요. 단기적인 변동성이 이 전후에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걸 생각을 해야 되냐면, 그냥 뭐 배당이나 여러 가지 이제 딱 날이 결정이 되면은 배당락 전에 변동성 때문에 이게 올라갔다가 누구는 그냥 여기서 만족하고서 매도하고 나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누구는 배당까지 받고 끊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셀바스 에이아이에서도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남은 일정이 이 일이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현재 좀 많이 빠지더라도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이 신주 인수권 때문에 단기적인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 일 뒤에 매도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에 배당락이 끝났고 더 이상 셀바스 에이아이를 가지고 가야 되는 이유가 없기 때문에 매도가 많이 나오게 되어서 하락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정상으로 보면 내일 요때 좀 반등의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다음 주 되면 다시 한번 이전에 있는 저점을 이탈할 가능성이 우리에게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아마 백이십일 선까지는 순식간에 빠질 거고 여기마저 이탈한다면 보통 이백사십일 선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좀 심히 많이 조심해야 되는 자리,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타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이제 오늘 종가나 아니면 내일 혹은 길어도 내일 모레까지만 가져가시는 전략을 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중장기 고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물렸다면 답이 없긴 하죠. 다만 이제 여기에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일부라도 물량을 정리하는 이런 전략을 취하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게 악재일 수밖에 없는 게 신주인수권이 주식으로 바뀌잖아요. 그러면 유지되고 있는 가격에 할인율이 뭐 이에서 삼십 퍼센트 낮은 가격에서 신규로 상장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거 해서 상장하는 것만으로도 그냥 첫날에 몇십 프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라면 그렇게 받아가지고 계속 홀딩하시겠습니까? 아니죠. 매도하겠죠. 그러면 가격이 빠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오버행 이슈가 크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심히 부담스럽다 보니까 상장 전부터 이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빠지는 모습 많이 보여주곤 해요. 그게 이제 이 셀바스 같은 종목에서 많이 보여주는 하나의 패턴? 자, 다만 이제 좀 수급을 보자면 지금 외국인은 좀 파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기관은 주워 담고 있네요. 근데 이제 이것도 의미 있는 숫자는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단기적으로 신주인수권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닐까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현재는 유상증자가 진행 중인데 이제 신주인수권 발행일이 내일 모레, 그러니까 십이 일이다 보니까 이 전까지는 어느 정도 머리가 들리는 그러한 기대감을 우리가 노려봐도 되겠다. 하지만 이후에는 쭉 빠질 가능성이 존재를 하다 보니까 비중을 낮추는 전략이 심히 필요해 보이겠다. 이 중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의 가능성보다 하락의 가능성이 훨씬 더 큰 종목으로 보여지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 셀바스AI 영상을 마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만 더 첨언을 좀 하자면 에이아이 섹터가 괜찮은 편이다 보니까 어, 신주인수권 관련해가지고 또 따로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단타가 좀 부담스러운데 셀바스는 가지고 싶다. 그러면 신주인수권을 뭐 키움증권이나 이런 데서 다 살 수 있습니다. 예, 구매를 한 다음에 청약을 넣어가지고 주식을 좀 싼 가격에 받아서 거기서 홀딩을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네요. 자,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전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어, 많은, 많은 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